자, 이쪽 봐봐. 자, 조금 현실적인 이야기 좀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원 모의고사 기준으로 지금 점수 70점, 80점 이상 나오는 학생들. 그래서 평균 50점 기준으로 그래서 플러스 20에서 플러스 30점 나오는 학생들. 자, 요 학생들은 이제 남은 기간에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은 너희들의 가장 첫 번째 목표는 상위권 학교를 가야 된다. 상위권 학교. 그래서 뭐 상위권 학교 뭐 서성한, 뭐 여학생들 이대도 있을 거고, 그리고 편입해서 상위권 학교에 뭐 같이 포함시키지, 뭐 중앙대, 뭐 경희대, 외대, 뭐 등등등 이렇게. 그래서 자, 요 학교들이 상위권 학교인데, 자, 만약에 너가 100을 힘을 뒀을 때 상위권 학교 쪽에다가 남은 기간에 한 몇 퍼센트 정도의 힘을 주냐면 한 50% 정도의 힘을 줘야 돼. 그러니까 만약에 기출문제를 10개 풀었을 때 상위권 학교를 몇 개? 한 5개 정도를 풀란 얘기입니다. 됐지? 자, 그리고 상위권 학교를 가면 좋은데 점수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편입시험은 변수가 되게 큰 시험이고 뽑는 인원이 한정되다 보니까는 다 못 들어가. 그러면 상위권 학교를 못 들어가면 점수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결국 어디 가야 돼? 중상위권 학교 가야 되겠지. 뭐 건대나 동국대나 뭐 홍익대나 뭐 여학생들은 숙대까지 포함했을 때, 이 정도? 그래서 너희들이 이제 기출문제 같은 거 풀고 할 때 여기다가 힘을 몇 퍼센트 정도를 줘야 되면 30% 정도의 비중을 힘을 줘야 돼. 근데 편입시험부터 문제가 뭐냐? 점수가 이렇게 나옴에도 불구하고 특히 인문계는 여기도 못 가고 여기도 못 가는 경우의 수가 생겨. 진짜 힘들 겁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은 이제 어디 가야 돼? 중위권 학교에 가야 돼. 그래서 뭐 국숭세단, 뭐 아주대, 뭐 인하대, 뭐 에리카, 뭐 항공대, 뭐 이런 것도. 그렇지? 물론 이제 요 학교들은 이제 자연계 쪽이 좀 더 좋긴 하지만은 인문계도 좋은 학교입니다. 그래서 요 학교에다가 힘을 몇 퍼센트 정도를 주냐면 한 20% 정도의 힘을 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잘 봐. 학원 모의고사가 평균 50점 기준으로 70점, 80점 이상 나오는 학생들은 상위권 학교 쪽에다가 일단 타겟을 딱 잡아야 된다. 알겠지? 그래서 전체 기출을 10개 풀어도 5개는 여기서 풀어야 돼. 근데 못 가면 어떻게 해? 편히 접을 수 없잖아. 중상위권이라도 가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는 한 30%, 10개 풀었을 때 3개 정도는 풀어야 될 거야. 근데 여기까지 가면 그나마 나. 근데 편입은 되게 힘들어. 왜냐면 특히 인문계는 못 갈 수 있어. 그럼 어디를 가야 돼? 뭐 구숭세단, 아주대, 인하대, 에리카, 항공대 요 정도까지 가야 돼. 그래서 이게 한 20%. 그리고 나는 이렇게도 생각해. 점수가 70, 80 나옴에도 불구하고 정말 재수 나쁜 애들 있잖아. 그 학생들은 상위권, 중상위권, 중위권도 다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 특히 인문계는. 그러면은 그 밑에 학교 마음에 안 들지만 중하위권이나 하위권 학교도 원서 몇 개는 쓰긴 써야 돼. 그냥 보험 아닌 보험식으로. 그 대신 밑에 학교는 과를 질르면 되겠지. 과를 질러서라도. 그래서 보험 몇 개는 갖고 있어야 된다. 뭐 예를 들어서 중하위권이나 하위권 대표적인 학교 뭐 가천대, 뭐 경기대, 뭐 명지대, 뭐 여학생들은 뭐 서울여대, 뭐 동덕여대, 덕성여대 그런 학교 얘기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그런 학교들도 몇 개는 가능하면 원서를 좀 썼으면 좋겠다. 그래서 주된 타겟을 이렇게 해야 되고, 특히 상위권 학교에서 변수가 되게 큰 학교가 어디냐면 경희대야, 경희대.
왜냐면 이게 웃긴 게 뭐냐면 토익이 몇 퍼센트 들어가? 10%. 근데 이 편입 준비생들 중에 바보 같은 애들이 꽤 있어. 내가 상반기 때부터 계속 얘기했지. 토익 시험 보라고. 인문계든 자연계든 경희대가 있기 때문에 토익 시험 무조건 봐야 된다. 고작 10%밖에 안 들어가니까 토익 시험을 일단은 공부를 따로 안 해야 되니까 일단 상반기 때 빨리 한번 봐라. 그리고 하반기 때 나름대로 7월달, 8월달 해가지고 나름대로 문제집 한 권 정도는 풀고 시험 봐서 그 정도만 해서 돼도 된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익 시험 안 본 그지 같은 새끼들이 있어. 내가 토익 시험 보라고 분명히 그렇게 얘기했지. 근데 아무리 그렇게 잔소리를 해도 안 봐. 근데 잔소리 안 듣는 애들은 거의 또 안 보겠지. 그래서 상위권 학교에서 일단 변수가 제일 큰 학교가 경희대가 되게 될 거야. 왜냐면 점수가 잘 나오는 학생 중에서 토익 점수가 없어서 원서를 못 쓰는 애들도 있을 거거든. 자, 바보 같은 놈들이지. 근데 생각보다 이 판엔 되게 많습니다. 그런 학생들이. 오케이? 그렇지? 그래서 요 학교들 중점적으로 점수가 70, 80점 이상 나오는 학생들은 여기다가 이제 풀면 돼. 알겠지? 그리고 이제 또 현실적인 이야기. 자, 평균 점수 50점 기준으로 학원 모의고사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점수가 평균 점수에서 왔다 갔다 하는 학생들. 좀 못 볼 때는 뭐 40점대 찍고 좀 잘 볼 때는 또 60점대 찍고 근데 7, 80점은 절대로 안 나오는 학생들. 솔직히 이 학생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 편입 준비생들 중에. 자, 그럼 또 얘기하겠습니다. 물론 이 학생들보다도 레벨 다운되는 학생들도 있긴 하지. 근데 그 학생들 일단 빼고 얘기할게. 자, 그럼 이제 잘 들어. 자, 점수가 평균에서 왔다 갔다 거리는 학생들은 솔직히 말해서 이제 시험이 우리가 12월 18일 항공대부터 시작하는데 숙대가 언제 볼지는 모르겠다. 숙대가 좀 작년에는 빨리 봤었는데 뭐 아무튼 그 얘기 빼고 일단 12월 18일 항공대를 기준으로 이제 어찌 보면 한 달 정도로 잘 안 남았잖아. 그지? 그래서 점수가 평균에서 왔다 갔다 하는 학생들은 정말 미안하지만 이제 상위권 학교는 접자. 들어갈 가능성이 없어. 들어갈 가능성이 없어. 근데 자기가 상위권 학교에서 그래도 한번 쳐다볼 수 있는 학교는 내가 봤을 때는 경희대. 토익 점수가 있다면. 왜? 원서를 쓸 수 있는 자격 조건은 되니까. 됐지? 근데 경희대 들어갈 확률도 사실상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현실 파악합시다. 그래서 기출문제를 풀어도 서성한 이 뭐 중앙대, 경희대, 외대는 기출 풀지 마. 물론 말 똑바로 들어. 요 점수대 나온 학생들은 외대 서울을 포기하라는 얘기지 외대 글로벌을 포기하는 얘기는 아니다. 내 말 착각하지 마시고. 알겠지? 그래서 상위권 학교는 이제 접자. 됐지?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 학생들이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잘 봐. 내가 저번부터 계속 얘기했지. 단 점수상으로는 건대나 동국대나 홍익대나 숙명여대 절대로 못 가. 이 점수로는. 근데 지금 내가 말한 이 중상위권 학교는 절대 끝까지 포기하면 안 돼. 왜 끝까지 포기하면 안 되냐면 이 중상위권 학교에서 변수가 되게 커. 그래서 10명 중에 1명 정도는 얻어 걸려.
점수가 이렇게 나옴에도 불구하고 수능이면 절대로 불가능한 일인데 편입이기 때문에 가능해. 학교별로 시험이 다 다르거든. 그래서 점수가 이렇게 나옴에도 불구하고 정말 재수 좋은 애들 몇몇 학생들은 요 중상위권 학교에 합격을 하게 될 거야. 물론 떨어질 확률이 훨씬 더 크긴 하지만. 그래서 절대 점수가 안 나와도 끝까지 건대, 동국대, 홍익대, 숙명여대는 끝까지 포기하면 안 돼. 그래서 여기 너희들이 힘을 줄 때 몇 퍼센트? 한 10%. 기출문제 10개 풀 때 그래 하나 정도는 여기 풀어야 된다고. 안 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긴 하지만 될 가능성도 있거든. 절대 이 확률 포기하지 마. 단 들어갈 가능성 거의 없지. 그럼 이 학생들이 이제 어디를 주되게 노려야 돼? 너희들의 주된 목표는 결국 중위권 학교야. 국숭세단, 아주대, 인하대, 항공대, 에리카 이 학교를 들어가야 된다고. 그래서 기출문제를 풀어도 너희들이 중위권 학교에 몇 퍼센트 정도로 힘을 줘야 되냐면 40% 비중으로 힘을 줘야 돼. 10개를 풀 때 그 중위권 학교 기출을 가장 많이 풀어야 된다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점수 갖고 여기 들어갈 합격할 가능성이 더 적어. 떨어질 확률이 더 크거든. 그럼 편입 접을 거야? 아니지. 그럼 중위권 못 가면 어디 가야 돼? 중하위권 학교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못 가면 어떻게 해야 돼? 하위권 학교라도 가야 될 거 아니야. 왜냐면 솔직히 이 점수상으로는 여기도 못 가는 게 맞아. 근데 편입이기 때문에 갈 수 있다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중하위권 학교 정도에다가 힘을 몇 퍼센트 정도를 주냐면 한 30%. 그리고 하위권 학교에다가 몇 퍼센트? 한 20%. 이런 느낌으로 공부를 하는 거야. 기출을 10개 풀 때 자기 점수가 평균에서 왔다 갔다 거린다. 상위권은 이제 날려. 못 가. 절대 못 가. 중상위권도 절대 못 가는데 편입은 이상한 변수가 발생해. 그 변수에 네가 얻어 걸릴 수 있는 확률이 있어. 나름대로. 그래서 절대 끝까지 버리지 마. 못 가는 게 당연한 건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10% 힘은 주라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결국 네가 노려야 되는 학교들은 이 학교들이야. 붙으면 정말 thank you야. 왜? 점수상으로는 절대 못 가거든. 그러니까 이 학교도 솔직히 말해서 욕심이야. 인문계 고등학교 학생들 생각해봐. 너희들 고등학교 다녔을 때 반에서 건대나 동국대나 홍익대나 숙대 들어가는 학생들 생각해봐. 반에서 공부 더럽게 잘했던 애들이지. 근데 수능 때 시험 문제 한두 개 실수로 틀려서 걔네들이 가는 학교가 이 학교들이야. 서성한이 중앙대, 경희대, 외대를 갈 수 있는 애들이야. 근데 킬링 파트 문제 틀려가지고 걔네들이 가는 학교가 이 학교들이라고. 이 학교들을 가는 쉬운 게 아니라니까. 고등학교 때 생각해봐. 중상위권이나 중위권 학교 누가 가는데? 반에서 공부 좀 하는 애들 가는 거잖아. 근데 편입은 간다고. 그러니까 더럽게 쉬운 시험이라고 이 시험 자체가. 말도 안 되게. 그래서 이 정도 힘 주면 되고. 그래서 원래는 못 갈 확률이 높은데 그래도 끝까지 노려야 된다. 분명히 많이 붙을 거야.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점수대에서 결국 실질적으로 노려야 되는 학교는 이건 약간 꿈인 거고 현실은 이거지.
그래서 절반 정도의 힘은 어디다가 중하위권이나 하위권 학교에다가 힘을 많이 줘야 되겠지. 여학생들은 여대에서 많이 붙게 될 거야. 남학생들은 원서 안 쓰고 경쟁력이 상대적으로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학교들 생각보다 되게 많이 있다. 그래서 원서 최대한 많이 쓰고 하면은 어디든 붙게 될 테니까. 무슨 말 알겠어? 그렇게 해서 이제는 점수 평균에서 7, 80점 이상 나오는 학생들은 딱 그냥 타겟을 딱 이렇게 잡고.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정말 재수 나쁜 애들은 중위권도 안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 그래서 너희들이 중하위권이나 하위권에서 몇 개 학교는 그냥 보험 아닌 보험식으로 그 대신 과를 질러서 좀 원서를 썼으면 좋겠어. 그리고 많은 학생들이 여기에 포함이 될 텐데 이 학생들은 어떻게 이렇게 해서 상위권을 이제 접고, 왜냐면 합격할 가능성이 없어. 0.1%는 없는 확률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물론 1000명 중에 1명은 될 가능성도 있겠지. 근데 그 확률은 결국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이제 쓸데없는 거 학교 이제 접고, 여기도 원래 접어야 되는 학교인데 편입시험은 이상한 변수들이 되게 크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건대, 동국대, 홍익대, 숙대 절대 포기하지 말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목표를 잡을 거면 여기로 잡고, 그리고 실제로 너희들이 이제 들어갈 수 있는 학교들은 대부분 이 학교들이 될 거야. 그래서 기출 비중을 이렇게 해서 공부하면 돼. 알겠지? 그리고 내 말 잘 들어. 학원 모의고사 평균 50점 기준으로 그래도 한 번이라도 70, 80 넘었으면 여기에 다 해당됩니다. 알겠지? 한 번이라도. 한 번이라도. 선생님 저 처음에 뭐 70 몇 점 찍고서 계속 점수 60점대, 50점대 계속 너 여기 아니야? 이쪽이야. 끝까지 자신감 꺾이지 마. 남들은 그 한 번도 못 찍는 학생들이 절반 이상이야. 알겠지? 영어는 언어기 때문에 실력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감각의 차이입니다. 그 감각해서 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마. 알겠지? 근데 한 번도 70, 80 찍어본 적이 없다. 그럼 너는 여기에 해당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의 섹터가 더 있긴 있어. 평균보다도 훨씬 아래에 있는 학생들. 40점대 미만에 있는 학생들. 근데 그 학생들도 편입에서는 엄청나게 많아. 현강생들 빼고 전체 편입판으로 봤을 때 점수 50점대 미만인 학생들이 절반이 넘으니까. 그 학생들은 솔직히 봤을 때 한 번만 나쁘게 할게. 솔직히 허수야. 못 가. 못 가. 절대 못 가. 인문계는 들어갈 가능성 거의 없을 거야. 물론 인문계도 점수가 40점 미만에도 불구하고 원서 어떻게 쓰는 거에 따라서 편입은 합격할 수 있어. 수능으로는 절대 못 가. 그거는 현강단 학생들은 담임선생님한테 그냥 믿으면 돼. 담임선생님이 알려줄 거야. 너 어디든 들어가야 돼? 그러면 여기라도 원서 쓰자. 그렇게 해서 보내는 줄 거야. 네가 원하는 학교는 아니긴 하겠지만. 근데 특히 자연계 학생들은 점수가 40점대 미만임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허수들임에도 불구하고 편입은 운 좋게 자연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서울로 많이 들어가. 진짜 편입 개꿀이거든. 그러니까 수능으로 절대 생각도 못한 학교들 그런 학생들이 많이 들어가. 허수들이. 그러니까 편입생들의 전체적인 수준을 많이 떨어뜨리는 게 사실이지. 근데 우리가 뭐 양심 선언할 필요는 없잖아. 제가 기본적인 실력이 안 돼서 저는 원서도 안 쓰겠습니다. 무슨 상관이야 그게. 자, 들어가는 게 중요한 거지. 됐지? 그래서 점수 밑에 있는 학생들도 끝까지 일단은 타겟 노려서 잡아라. 근데 결국은 위에 학교는 포기하라는 얘기지. 밑에 학교들 타겟으로 잡으라는 얘기니까. 알겠지?
이렇게 점수에 맞춰서 딱 실질적인 목표 잡고 이제 남은 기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잘 들어. 남은 기간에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지금부터 뭔가 새로운 걸 하려고 하지 마. 지금 남은 기간에는 새로운 걸 하는 게 아니라 여태껏 배웠던 거를 결국은 너희들이 복습하고 반복하는 시기야. 여태껏 배웠던 거를 좀 더 확실하게 해야 되는 그 시기지, 다지는 시기지. 지금 뭔가 새로운 걸 하려고 하지 마. 그래서 여태껏 해왔는데도 저는 점수가 그지같이 안 나와가지고 저는 뭔가 새로운 것을 하겠습니다. 그건 착각 중에도 큰 착각이야. 그럼 더욱더 안 돼. 네가 여태껏 배운 것들에 대해서 연습이 부족하기 때문에 뭔가 안 되는 거다. 배울 건 이미 다 배웠어. 그럼 제일 중요한 게 그거지. 내가 상반기 때 계속하는 얘기. 수업만 냅다 듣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시험장에 선생님하고 같이 절대 안 갑니다. 선생님하고 하면 같이 하면 무조건 다 돼. 근데 혼자 풀면 안 되지. 근데 시험장에 혼자 가지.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혼자 연습해야 된다고. 배울 거는 수업 시간에 이미 다 배웠어. 지금부터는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스스로 문제 많이 풀어봐야 돼. 합격하고 싶으면 목숨 걸고 기출이나 많이 풀어. 기출 많이 풀고 채점하고 리뷰하고 실수로 틀린 문제들 빨리빨리 복습하고. 그렇게 해서 남은 기간에 만약에 네가 합격을 정말 하고 싶다? 최고의 방법, 기출문제 미친 듯이 많이 풀어. 그게 최고의 방법이야. 지금은 남은 기간 다른 거 하는 게 아니야. 배웠던 거 열심히 하면서 반복적으로 문제 많이 풀면서 그걸 점수로 터트리는 게 중요하다고. 새로운 거 뭐 하려고 하지 말고. 알겠지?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틀 좀 잡고 들어갑니다.